또 청소하고 계시는데 물 청소.
비켜 비켜 비켜. 문 닫아봐.
예, 예.
문 닫아. 창문 닫아.
아이고, 물 밖에서 물 청소를 지금 계속 하시네요. 아주 이 지난주에 바람이 되게 많이 불었어요. 먼지가 아주 많았는데. 예, 이렇게. 이거 참 이상 이파리예요. 이거. 이 이파리가 요만한 걸 붙여놨는데 이렇게 커져 버렸어요. <laughs> 예, 석 달 됐는데 그렇게 여기를 또 청소하고 계셔서 한번 보러 옵니다. 아이고야. 위에가 여기 위에다 하면 당신이 다 젖겠는데 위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 가지고.
뭐라고?
여기 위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니까 이거 조심하라고, 이쪽으로 와서 하라고.
아, 여기 내 물 뿌렸어 우리.
그게 그건 아는데, 아이고, 모처럼 여기도 시원하겠네요. 먼지가 아주 거미줄이 쳐가지고 식물에. 네, 저쪽으로 와서 쳐야겠네. 여기. 물놀이 또 하시네, 우리 할아버지. 예, 여름꽃이 참 예쁘게 폈는데 물 주니까, 더운데 물을 주니까 좋네. 물 줄 겸, 이 식물들한테 물 줄 겸. <laughs> 먼지가 많이 씌어져 있었는데 물을 줄 겸, 식물들한테 물을 줄 겸. 이 나무들이 이렇게 커버렸는지 몰라요. 언제 문이 되고 있어요. 여기다 빨래도 널고 그러기 때문에 한번 해줘야 됩니다.
<laughs> 그 조약돌은 저기 호숫가에서 산책하면서 몇 개씩 주, 하얀 것만 주워다가 쌓아놓은 게 아직도 남아있네. 막 왔을 때 저쪽 호수를 돌면서 하얀 돌들이 눈에 띄면 하나씩 들고 오시더니 재미로 다 많이도 갖고 오셨다. <laughs> 차마 못 버리고. 그 저 문 위로는 왜 하나. <laughs> 거기에 먼지가 있으니까 밑바닥으로 비 오니까 막 떨어져 가지고. 그래서 창희가 그때 그걸 붙이는 바람에 비가 그래도 안 떨어졌어. 아휴, 오늘은 아주 그냥 시원하고 깔끔하네.